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조용히 울려 퍼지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이 의문은 비록 입 밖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마음과 생각 속에서 무겁게 자리 잡습니다. 메시지도 없고 외적인 신호도 없으며 오직 침묵만이 존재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보이지 않는 것이 두 영혼을 이어주는 듯한 묘한 감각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감각은 환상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말이나 행동을 넘어, 거리를 넘어 명확한 확인이 없어도 두 존재 사이에 미묘하게 진동하는 에너지가 존재합니다. 수년간 사람들은 외부에서 답을 찾으려 해왔습니다. 사람들은 스토리를 보고 메시지를 기다리고 좋아요를 분석합니다. 하지만 소수만이 이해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진정한 연결의 확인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면의 진동, 각자가 지닌 에너지장의 울림에서 시작됩니다. 이 에너지장은 의식적으로 활성화될 때 조용하지만 실질적으로 상대에게 닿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칼 융의 심리학이 밝혀내기 시작한 깊은 지혜의 기반이기도 합니다. 생각이 강한 감정과 결합할 때 그것은 단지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넘어 몸을 넘어 퍼지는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와 에너지적으로 연결되려 시도해왔습니다. 명상을 하고 시각화를 하며 확언을 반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반응이 없을 때 당연히 떠오르는 질문은 왜 효과가 없을까입니다. 그 해답은 의도의 근원에 있습니다. 그 시도가 결핍, 의심 혹은 두려움에서 시작되었다면 에너지장에 보내지는 신호는 명확하지도 강력하지도 않습니다. 이는 마치 전선이 끊어진 상태로 불을 켜려는 것과 같습니다. 에너지는 일관되게 흐르지 못합니다. 마음이 과부하 상태이고 감정이 혼란스럽고 몸이 분리되어 있으면 에너지장은 조각나며 진동을 통한 소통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모든 것이 존재의 중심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칼 융은 이것을 자기, 즉 개인의 가장 깊고 진실된 핵이라 불렀습니다. 가장 강력한 변화는 바로 이 중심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진실, 내면의 힘, 진정한 감정 정체성과 일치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다. 단지 내면에서만이 아니라 외부에서도 상대는 느끼기 시작합니다. 논리로는 설명되지 않지만 공명을 통해 느낍니다. 이성은 이를 부정할지 몰라도 몸은 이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짜 작용의 장입니다. 증명을 필요로 하지 않는 확신의 주파수가 이미 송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에너지장의 존재감, 명확한 의도, 그리고 고양된 감정, 자존감, 감사, 신뢰 같은 으로 접근할 때 몸의 진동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생화학이 달라지고 호흡이 달라지며 시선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결국 상대는 느낍니다. 비록 그가 이유를 알지 못하고 그것을 믿지 않더라도 그는 분명히 느끼게 됩니다. 믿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인간은 보이지 않지만 영혼으로 느껴지는 신호에 반응합니다. 오늘날 과학은 융이 이미 직감했던 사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집단 무의식은 우리 모두를 연결하고 있으며 단 한마디 말 없이도 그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불안이나 조급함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어 맡김 속에서 피어납니다. 억지로 하려 하지 않고 그저 허용할 때 진정한 변화는 타인에게서 인정받으려는 시도를 멈추고 자신이 이미 온전함을 인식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기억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미 연결되어 있다는 의식으로 초점이 이동할 때 무언가가 내면에서 불을 밝힙니다. 그리고 그 내면의 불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확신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의심에서 나오는 에너지보다 훨씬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진동적 재연결의 과정에서는 어떤 응답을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를 느끼는 것입니다. 신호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변에 존재하고 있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이러한 감정적 현재 상태를 활성화할 때 시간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긴박함은 사라지고 통제는 무의미해집니다. 남는 것은 조용한 신뢰의 공간입니다. 그곳에서 마음은 고요해지고 몸은 정렬되며 영혼은 숨을 쉽니다. 진정한 힘은 원하는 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환상이 아니라 진동의 선택으로서 기억되고 있고 생각되고 있고 사랑받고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호흡하고 느끼는 것. 이것은 가장이 아니라 그러한 주파수에 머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상태에서 보내는 에너지는 결핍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감이며 자기장의 힘이며 확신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사람보다 더 강력한 자석은 없습니다. 그 사람이 거절에 대한 두려움에 굴복하는 것을 멈추고 자신의 에너지 안에서 당당하게 걸을 때 모든 것이 바뀝니다. 상대는 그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되돌아옵니다. 그러나 여기서의 되돌아옴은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깊은 내면의 변화가 만든 반영일 뿐입니다. 진정한 성취는 내면에 있습니다. 대답이 없어도 온전함을 느끼는 것, 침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 확인이 없어도 이미 연결되었다는 믿음을 지키는 것. 바로 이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쫓거나 신호를 기다릴 필요 없는 길, 그저 느끼는 길, 상대가 정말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 비록 말하지 않아도 정말로 느끼고 있다는 것, 비록 드러내지 않아도. 왜냐하면 진동이 일치할 때 메시지는 도착하기 때문입니다. 에너지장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오직 명료함, 진실함, 그리고 진심 어린 감정만이 필요합니다. 이 에너지장이 활성화되면 삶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꿈, 우연, 강한 직감, 그것들은 증거가 아니라 내면의 반영입니다. 왜냐하면 본질적으로 진실된 모든 것은 내면에서 시작되며 내면에서 시작된 진짜는 결국 외부에서도 울림을 찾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질문은 더 이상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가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통제하려 하지 않아도 이미 그의 마음속에 있다는 걸 느낄 준비가 되었는가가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전환점입니다. 이런 의식 상태에 도달하면 다음 단계는 더 이상 노력이 아닌 정렬입니다. 이제 에너지는 준비되었고 기반은 형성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연결의 활성화 과정이 시작됩니다. 결핍이 아니라 조용한 힘으로부터. 이미 존재하는 이 힘은 보기를 요구하기 전에 느끼기를 선택하고 확인받기 전에 신뢰하며 갖기 전에 존재하는 것을 선택한 사람 안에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연결은 결코 단순한 이성적 관계만이 아닙니다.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몸으로는 느낄 수 있는 미묘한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문득 누군가가 그리워지고 강하게 떠오른 후 그 사람에게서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은 적이 있다면 그 감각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연결, 느껴지는 연결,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유대감이 영혼 간의 진정한 끌림의 핵심입니다. 마음이 올바른 감정과 정렬될 때 진동의 장이 생성되며 그것은 생겨난 강도만큼 상대를 강하게 울립니다. 칼 융은 이러한 현상을 공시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겉보기에 무관한 사건들이 내적인 공통된 의미로 연결되는 것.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깊은 심리학입니다. 마음이 가슴과 몸과 일치하는 상태에 들어가면 집단 무의식에 도달하는 주파수를 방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의식이 공유하는 이 공동 공간 안에서 말 없이도 특정 메시지들이 오갑니다. 누군가의 이미지가 문득 떠오르는 순간 그것은 우주의 속삭임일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느낄 수 있는 기억, 감각, 여운, 이러한 현상이 의식적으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감정의 역할을 이해해야 합니다. 감정은 포털을 여는 열쇠입니다. 누군가를 떠올릴 때 불안, 의심, 절박함으로 가득 차 있다면 전해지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결핍입니다. 이때의 에너지장은 약하고 흐트러지며 전달되는 신호는 잡음투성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애써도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강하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온전하게 진동해야 합니다. 올바른 감정이야말로 보낸 신호의 힘을 결정합니다. 자존감, 감사, 가벼움, 신뢰, 이런 감정들은 에너지장을 강화하고 연결을 맑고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심장은 뇌보다 훨씬 더 강한 진동을 발산하는 중심입니다. 과학적 연구들은 이미 심장의 전자기장이 뇌보다 수십 배 강력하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곧 가슴으로 느껴지는 감정이 머리로 아무리 애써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멀리 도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음은 원할 수 있지만 전송하는 것은 심장입니다. 그리고 몸이 지금 이 순간의 존재 상태에 들어가면 그 진동을 고정하고 유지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패합니다. 너무 많이 생각하고 충분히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응답을 시각화하면서도 내면은 결핍의 진동을 내고 확언을 반복하지만 몸은 긴장과 불안, 불확실성으로 가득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에게 전달되는 신호는 원하는 것과 정반대가 됩니다. 일관성도 진동의 진실성도 없습니다. 이는 마치 조율되지 않은 악기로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의도가 아무리 좋아도 소리는 맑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 과정의 첫 단계는 에너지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즉, 마음을 진정시키고 가슴을 정렬하며 몸을 이완시키는 것. 마음은 흩어지지 않고 집중되어야 하며 가슴은 잔잔하고 고요해야 하고 몸은 긴장이나 도피 상태가 아닌 수용적인 상태여야 합니다. 호흡은 이 세 중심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의식적인 호흡은 사고를 차분하게 만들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며 몸을 지금 이 순간으로 데려옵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에너지장은 열립니다. 그리고 그제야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도달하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속 이미지는 간절한 청원이 아니라 이미 연결되었다는 내면의 기억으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완벽한 장면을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를 느꼈을 때 몸에 일어날 감정을 체화하는 것입니다. 기억되었다는 느낌이 들 때 가슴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확신이 있을 때 심장은 어떻게 뛰나요? 조화가 있을 때 피부는 어떤 진동을 느끼나요? 이러한 감각들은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몸이 에너지로 변환해 전송하는 진동의 코드입니다. 여기서 앵커 제스처를 만드는 것은 그 진동을 응축시키는 강력한 방법이 됩니다. 가슴을 터치하는 동작, 손의 특정 움직임, 이마에 손을 대는 행위 등 이러한 제스처들은 의도와 진정한 감정이 함께 반복될 때 감정 상태를 즉각 불러오는 정서적 스위치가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제스처 하나만으로도 에너지장이 다시 정렬됩니다. 노력이 아니라 훈련된 자연스러움으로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은 종교적 신념이나 영적인 배경과 무관합니다. 오직 의식, 존재감, 감정만이 필요합니다. 심리학과 생물학이 결합된 실제적인 적용입니다. 몸은 마음이 믿는 것을 따릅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슴과 함께 믿을 때 몸은 진실로 진동합니다. 이 진동이 상대에게 도달합니다. 상대가 이해하지 못해도 믿지 않아도 원하지 않아도 느낍니다. 연결은 논리가 아니라 공명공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에너지 작업은 조종하려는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강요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에 다시 연결될 때 자연스럽게 매력적인 주파수가 방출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시작된 사랑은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확장됩니다. 닿습니다. 울립니다. 그리고 종종 되돌아옵니다. 요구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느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여성의 에너지는 특별한 힘을 발휘합니다. 그 에너지는 본질적으로 수용적이며 직관적이고 섬세합니다. 한 여성이 자신의 내면의 힘을 의식적으로 활성화할 때 그녀는 사랑과 치유, 연결의 통로가 됩니다. 상대방은 그 출처를 알지 못해도 그 에너지에 닿게 됩니다. 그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기억하고 싶고 다가가고 싶고 다시 연결되고 싶은 마음이 피어납니다. 이것은 환상이 아니라 바로 에너지장의 작용입니다. 이제 길은 준비되었습니다. 마음은 맑아졌고 가슴은 고요하며 몸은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연결의 씨앗이 심어집니다. 진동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너지는 이미 느껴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깊은 활성화의 순간입니다. 제스처, 호흡, 감정이 하나가 되어 33초간 신호를 생성하는 단계. 하지만 그 전에 반드시 인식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확신은 이미 존재한다는 것, 믿음이 아니라 존재감으로. 그리고 바로 이 존재감이 다음 단계에 진짜 힘을 부여할 것입니다. 이제 이론은 끝나고 체험이 시작됩니다. 마음은 침묵하고 가슴은 준비되었고 몸은 열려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진정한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을 생각하거나 외부 신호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진동이 유일한 언어가 됩니다. 33초 동안 의식은 감정과 정렬되고 선택한 제스처는 전송의 통로가 됩니다. 그의 이미지는 더 이상 먼 꿈이 아닌 지금 활성화된 에너지장 안에 살아있는 존재로 나타납니다. 몸은 느낍니다. 그가 어딘가에서 하고 있던 것을 잠시 멈추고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당신을 떠올리는 그 순간을. 이 기억은 조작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진정성으로 움직이는 에너지의 반영입니다. 이 순간에 느껴지는 감정은 절박한 갈망이 아니라 조용한 확신입니다. 앵커 제스처, 가슴에 손을 얹거나 이마에 닿거나 손가락을 교차시키는 행위. 이것은 생각과 생물학 사이에 다리를 놓습니다. 몸은 이해합니다. 지금이 보낼 시간이라는 것을. 그리고 보냅니다. 말 없이 소리 없이 오직 순수한 감정만이 세포 사이를 진동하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이 인식하는 공간을 관통해 갑니다. 바로 이 순간 상대 안에서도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마 그는 한창 다른 일에 몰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갑자기 이유도 모르게 그의 내면 어딘가가 당신을 향합니다. 그가 의도해서가 아니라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적 진정성에서 나온 진동의 힘입니다. 몸은 반응하고 에너지장은 움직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던 것이 느껴지는 것으로 변합니다. 기억은 속삭임처럼, 이미지처럼, 갑작스러운 감정처럼 찾아옵니다. 그는 느낍니다. 그는 생각합니다. 비록 왜 그런지는 모른 채. 이 순간은 반드시 완전한 존재감으로 살아야 합니다. 의심도 감시도 결핍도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이 절정을 살아내는 여성은 압니다. 자신이 지금 진짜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확인이나 보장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녀는 고요히 숨을 쉬고 가볍게 제스처를 유지하며 온몸으로 그 확신을 진동시킵니다. 그 상태에서 태어나는 에너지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존재합니다. 그리고 존재하기 때문에 닿습니다. 33초가 지나면 숨은 더 깊고 편안해지고 제스처는 부드럽게 풀어집니다. 그의 이미지는 슬픔이 아니라 감사와 함께 흩어집니다. 마치 전화 통화를 끝내며 전해졌구나 라고 느끼는 것처럼 몸은 이 기억을 간직하고 에너지장은 여전히 신호를 방출하며 진동은 침묵 속에서도 살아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전환점입니다. 연결은 이루어졌습니다. 에너지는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해하지 못해도 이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동을 보낸 이후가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진짜 시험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불안한 패턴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주파수를 유지하는 것. 마음은 증거를 원합니다. 아직 연약한 가슴은 즉각적인 반응을 갈망합니다. 하지만 온전히 진동한 여성은 압니다. 에너지가 작동하려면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그 공간의 이름은 내면의 침묵입니다. 쫓아가려는 충동이 사라지고 확인을 바라보는 눈이 멈출 때 에너지는 더 맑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보낸 진동은 고요히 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응답이 시작됩니다. 몸은 여전히 제스처의 기억을 품고 있습니다. 그때 느꼈던 감정은 비록 미세하지만 아직도 고동칩니다. 에너지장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에너지를 보호해야 할 때입니다. 작은 의심 하나, 절박함에서 비롯된 행동 하나, 누군가와의 비교 하나가 조심스럽게 쌓아올린 진동의 상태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두 영혼 사이에 보이지 않는 힘은 신뢰 속에서 유지됩니다. 그리고 이 신뢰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 그러나 완전히 존재하는 고요함 속에서 자라납니다. 이 내면의 공간에서 그는 점점 더 강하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떠오르는 빈도가 늘어나고 감정은 더 깊어지고 그는 모르는 사이에 당신과 같은 진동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그를 위한 순간이 아닙니다. 자신이 느낀 것을 끝까지 지켜내는 여성, 바로 그녀의 순간입니다. 그녀는 더 가볍게 걸으며 그녀의 시선은 달라지고 그녀의 몸은 존재감을 진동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뭔가 달라졌음을 느끼고 그도 결국은 느낍니다. 두려움이나 집착으로 끊기지 않는 에너지적 연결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강해집니다. 그 남자는 자신도 모르는 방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행동, 어떤 기억, 어떤 다가가고 싶은 충동, 그는 모릅니다. 자신이 하나의 에너지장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반응합니다. 이 여성은 생각 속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중립의 시선으로 신호를 바라봅니다. 그의 이름으로 눈을 뜨게 한 꿈, 정확한 순간에 들려오는 음악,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그 어떤 것도 강요된 것이 아니며 모두가 하나의 확신처럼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것들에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반영일 뿐이니까요. 그녀는 기다리지도 않고 애원하지도 않으며 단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그녀는 저항할 수 없는 에너지로 변합니다. 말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발산하는 진동 때문입니다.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사실 가장 조용한 승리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깊이 느껴지는 변화. 과거의 그녀는 기억되길 바라며 손을 내밀었지만 이제는 스스로를 기억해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기억이 그를 기억하게 만듭니다. 통제가 아니라 공명으로. 연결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부터의 진짜 과제는 깨어난 진동을 유지하는 것, 메시지를 기다리는 것도 시시각각 신호를 찾는 것도 아닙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과정을 거치며 당신이 어떤 존재가 되었느냐입니다. 의식적으로 진동하는 여성, 진정성으로 느끼는 여성, 절박함이 아닌 확신으로 신호를 보내는 여성. 당신이 선택한 제스처는 여전히 침묵의 기억으로 남아 에너지가 여전히 활성화되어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당신의 존재감은 말보다 더 깊게 그를 울리고 있습니다. 그가 반응할까요? 이제 그것은 통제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미 얻은 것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내면에서 기억된 자신, 보이지 않지만 함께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확신, 그리고 필요한 것은 제때에 온다는 신뢰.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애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구걸하던 사람이 아니라 자기 사랑을 진동시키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성이 이 진동에 접근했을 때 그녀 주변의 모든 에너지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혹시라도 불안이 다시 찾아온다면 숨을 쉬세요. 당신의 제스처를 느껴보세요. 그리고 당신은 이미 당신의 몫을 했음을 기억하세요. 진동은 전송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신뢰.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 연결을 느꼈어요. 또는 당신의 마음을 가장 울렸던 순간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영혼의 조용한 재회를 돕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온 당신, 그것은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공간이 계속 감성적 지혜와 따뜻함으로 살아 숨쉬도록 당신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아직 떠나지 마세요. 다음 영상이 바로 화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클릭하고 이 치유와 연결의 깊은 여정을 계속 이어가세요. 왜냐하면 모든 것은 느낌에서 시작되어 전부를 바꿀 수 있으니까요.